더스티노.
안녕하세요, 더스티노의 박쌤입니다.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100만원으로 모토캠핑 장비를 맞춰보기. 근데 여기 단서 두 가지가 붙습니다. 이제 하나는 초보자에게 맞는, 두 번째 단서는 중복 투자를 하지 않을 초보자에게 맞는 장비. 그러니까 이 두 가지 조건이 붙는 거죠. 사실 쉽진 않아요. 왜냐면은 초보자 장비는 보통 이제 입문형 퍼포먼스를 조금 낮추고 가격이 저렴한 그런 물건들이 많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조금 길게 쓰면은 아쉬움이 좀 생기거든요. 가격대는 그래도 입문자들이 선택하기에 크게 나쁘지 않으면서 성능이 검증이 된, 보장이 된 이제 그런 제품들로 한번 꾸려봤어요. 100만 원이 많을 수도 있고 뭐 적을 수도 있죠. 취미를 함에 있어서 100이라는 어떤 상징적인 숫자가 주는 기준, 또 이제 그 안에서 모토캠핑을 시작해볼 수가 있게 저희가 이제 추천드릴 만한 제품들로 한번 구성을 해봤으니까, 요즘 이게 되게 이슈인데 저희가 일체 뭐 이거는 제공받은 거나 뭐 광고를 받았거나 뭐 비용을 받았거나 뭐 이런 거 없습니다. 아직 저희가 그 정도 규모는 아니라서 <laughs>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 모토캠핑, 줄여서 이제 모캠이라고 하는데, 이제 모토캠핑이라는 키워드가 굉장히 대세죠. 캠핑이 양적 성장의 시기를 지나서 질적인 그런 깊이감을 사람들이 추구하는 시대에 접어들었다 이렇게 보는데, 올해 아웃도어 이제 캠핑 그런 야영 활동에서 대표적인 키워드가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 하나는 차박, 차에서 이렇게 하는, 또 하나는 이제 모캠이라고 생각을 해요. 되게 또 그 행위를 좋아하니까 그걸 좀 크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모캠이 왜 좋냐? 결혼을 하신 유부남 유부녀분들께는 생활의 활력소 그리고 뭐 자유를 줄 수 있겠죠. 결혼하지 않은 싱글들한테는 되게 좋은 취미라고 생각해요. 그렇게 해서 새로운 사람을 찾을 수도 있고, 그 취미가 너무 좋아서 <laughs> 뭐 영원히 독신의 길로 갈 수도 있고. <laughs> 결혼을 생각 중인 예비 커플 분들한테는 정말 추천을 하고 싶은데, 모캠을 하면서 다양한 상황을 만나면 이 사람이 단순히 내 목적지까지 같이 간 일행인지, 이 사람이 내가 목적지까지 감에 있어서 나와 협동 정신을 발휘할 수 있는 어떤 의리를 발휘할 수 있는 동료인지 모캠에서 결판이 나요. 결혼을 생각 중인 예비 커플들한테는 자신의 선택이 과연 옳은가, 그 정도까지도 생각을 합니다. 모토캠핑은 결혼을 했든 결혼 안 했든 아니면 앞으로 결혼을 할 거든 무조건 하세요. 무조건 100만 원만 있으면 되니까. 예, 그럼 모캠의 장점이 뭐가 있냐? 일단 이동수단이 오토바이죠. 일단 뭐 이동이 재밌겠죠. 그리고 이제 차는 좀 아쉬운 점이, 제가 차 운전을 싫어해서 그럴 수 있는데 내가 시간을 지불해서 거리를 구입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이동 자체가 굉장히 노동이에요. 노동. 거기에서 오는 즐거움이 뭐 크지 않아요. 캠핑장에 도착해서 차에서 짐 다 내려서 설치 다 끝나면 이제 그때 비로소 캠핑이 시작되는 느낌인데, 모토캠핑 같은 경우는 내가 오토바이를 이런 걸 타고 가니까 여기에 맞는 어떤 짐들을 꾸리고 패킹을 하고, 저는 이제 출발 전에 작업부터 캠핑이 시작되는 좀 기분이 들거든요. 게임으로 치면은 오늘 어떤 퀘스트를 할 건데 여기에 맞는 어떤 아이템을 장착하는, 내가 오늘은 뭐 법사가 됐다가 <laughs> 검사가 됐다가 뭐 그런 거죠. 차로 가다 보면은 출발지, 목적지 사실 이 두 가지만 중요하죠. 근데 모캠으로 가다 보면은 사실 경유하는 재미도 상당합니다. 캠핑장까지 바로 갈 수도 있는데 어느 경로를 통해서 갈 것이냐, 여기는 뭐 winding이고 여기는 좀 직발이 좋고, 뭐 오늘은 내가 뭐 슈퍼커브를 탔으니까 시골의 농로, 뭐 마을도로 이런 걸 위주로 한번 타볼까? 오늘은 내가 고속도로를 탔으니까 빵 터진 이런 국도로 한번 가볼까? 뭐 다양한 선택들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뭐 차도 물론 그렇게 타시는 분들 계시기는 하겠지만 제 생각에는 바이크가 달리는 중간 거기에서 오는 재미, 차에 비해서 그 부분은 뭐 재미가 있다는 거를 부정하기는 어려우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또 두 번째는 이동 속도가 뭐 차보다 그렇게 느리진 않죠. 웬만하면 뭐 차만큼은 빠르고 그 사람의 바이크 스킬이나 바이크 종류에 따라서 배낭을 메고 가는 백패킹만큼 깊은 곳까지 들어갈 수도 있죠. 다양한 환경, 그리고 기본 오토캠핑에서 접하기 힘든 어떤 오지까지 접근이 가능하다는 거, 이런 거는 상당히 모토캠핑에서 장점이죠. 그럼 장점만 있냐? 아니, 물론 단점도 있죠. 차만큼 많이 싣기가 어렵죠. 근데 캠핑에서 주는 단점이라는 거는. 근데 이제 모토캠핑은 순수하게 비움의 미학, 내가 좀 내려놔야 되는, <laughs> 내가 이게 없으면 불편하지만 캠핑은 가능해. 그게 저는 이제 모캠의 뭐 장점일 수도 있는데 저는 그래도 단점이라고 봐요. 짐에 대한 선택에 확실히 제약이 있으니까요. 장비를 선택함에 있어서도 장비가 큰 오토캠핑 장비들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비가 오고 눈이 오고 뭐 이런 거는 뭐 일반적으로 생각하시는 뭐 그런 단점, 모캠의 단점일 수 있고, 또 하나는 모캠 하다 보면은 뭐 이번 주는 어디 가지? 다음 주는 어디 가지? 이런 생각 때문에 일상생활에 지장이 있을 수 있어요. 예, 뭐 단점은 단점이잖아. 그런 소소한 단점들 빼고는 다 장점이다. 그러니까 일단 해봐라. 일단 오늘은 초보자들한테 필요한 모토캠핑 장비. 아, 진짜 어렵더라고요. 하고 싶은 이야기가 너무 많고 그런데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제 선택장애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에서 추천하는 장비들, 그거를 기준으로 한번 굉장히 스탠다드한 장비를 골랐기 때문에 거기에서 본인의 어떤 취향에 따라서 위아래로 움직이시면 돼요. 그냥 모토캠핑에서 가장 중요한 거 뭘까요?
자는 거?
자는 거. 자는 거. 자는 거 중요하죠. <laughs> 장비 중에 뭐가 제일 중요할까요? 대부분 텐트를 이야기해요. 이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텐트가 없어서 사람이 죽진 않는데 침낭이 없으면 사람이 죽을 수가 있어요. 텐트는 나를 어떤 쾌적함을 지켜주는 거지만 침낭은 생존장비, 생존장비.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매트랑 침낭이 사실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이게 겉으로 드러나는 게 아니죠. 텐트 안에 다 그냥 넣고 내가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겉으로 드러나는 게 아닌 거에 돈을 쓰기가 사실 조금 망설여져요. 텐트부터 이야기하겠습니다. 보편적으로 텐트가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니까 우선 텐트는 자립형과 비자립형으로 이제 기본적으로 나뉩니다. 이제 자립형은 혼자 이렇게 별도의 pack down 없이 혼자 서 있을 수가 있어요. 자립형. 비자립형은 pack down이 없으면 텐트가 쓰러집니다. 바닥의 종류, 그런 환경들에 대해서 미리 좀 파악이 돼 있고 좀 준비가 돼 있어야 돼요. 자립형은 설치되는 바닥 공간에 비해서 이 상부 쪽이 좁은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기본적으로 보통 이런 아치형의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 바닥은 좀 이렇게 넓게 차지하는데 실제 텐트 안에서의 주거 공간, 이거는 좀 비자립형에 비해서 좀 작은 경우가 좀 많죠. 그리고 뭐 기후에 따른 어떤 유불리도 있을 것 같고요. 근데 이것도 사실 자립형이 더 좋다, 뭐 비자립형이 더 좋다. 근데 대부분의 알파인 텐트들은 자립형이에요. 사실 조금 더 기후에 대한 바람이 막 심하거나 어떤 악천후에 대한 어떤 저항성이 좀 더 평에서 높을 확률이 좀 더 높다. 이제 텐트를 그러니까 너는 뭐 이게 앞에서 뭐 이것저것 설명했는데 도대체 뭘 추천할 거야 이제 이렇게 말씀하시면은 저는 MSR의 엘릭서 2라는 모델을 이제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 텐트는 설치가 진짜 쉽습니다. 이 구조나 형태가 이 모캠이라는 환경에서 사용하기에 패킹 부피부터 해가지고 적당해요. 그냥 적당히 접히고 적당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가격대도 뭐 적당해요. 한 27만원에서 29만원 선 나오거든요. 이 정도 가격대에서 추천할 만한 뭐 다른 텐트들도 있어요. 뭐 켈티의 뭐 TN 시리즈도 있고 국내 브랜드 뭐 제로그램이나 뭐 백컨트리 뭐 이런 데서 나오는 뭐 다른 텐트들도 있고요. 미니멀웍스, 예, 이제 그쪽에서 나오는 뭐 제품들도 뭐 괜찮은 것 같고, 몽벨의 스텔라리지 뭐 이런 텐트들도 뭐 괜찮고. 근데 제가 왜 근데 이 엘릭서를 추천드리느냐, 보편성 때문에 그래요. 보편성 많이 쓰고 그만큼 검증이 됐고 중고로 구하든 아니면 되팔든 여러 가지 상황, AS도 약간 말이 나오고 있긴 한데 그래도 뭐 AS가 불가능하진 않습니다. 아주 가볍진 않아요. 2.77kg 뭐 이렇게 제원상 소개를 하고 있는데 사실 이 정도 공간을 제공하는 뭐 1kg대 텐트들이 많아요. 근데 왜 이거를 추천드리느냐, 뭐 그렇게 고사양 가벼운 제품으로 가면은 가격대가 확 올라가요. 보통 한 2배 정도. 기본적으로 이게 이제 two pole형 이제 그 자립식 텐트의 경우에 이렇게 교차가 되거든요. 이게 위에서 보면 X자 구조죠. 가로가 이렇게 두 번 만나는 이런 구조로 돼 있는데, 일반적으로 텐트 설계에서 폴의 교차점은 강도가 높아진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폴의 교차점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 텐트는 튼튼한 텐트예요. 구조적으로만 봤을 때. 얘는 비슷한 two pole형인데 두 번 교차가 되니까 일반적으로 한 번 교차되는 텐트보다 조금 추가적인 강도를 확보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사실 텐트 강성이라는 거는 뭐 이너 폴이냐 뭐 아웃 폴이냐 뭐 슬리브 구조나 뭐 후크 뭐 이런 시스템에 따라서 정해지기도 하고 뭐 패브릭의 성질, 다양한 변수들이 있어요. 그냥 이런 기본 스탠다드 텐트에서 이 정도 공간에 이 정도 구조면은 상당히 악천후에서 기대해볼 만한 그런 제품이긴 해요. 사실 국민 텐트라고 많이 불리죠. MSR 엘릭서2가 그런 별명이 그만큼 많이 팔렸다는 거는 뭐 충분한 어떤 신뢰도를 확보했다. 근데 MSR의 뭐 고질적인 단점이 있는데 seam sealing 내구성이 좀 떨어집니다, 사실. 근데 저도 이건 경험을 했던 거라서 사실 저는 그 장비를 굉장히 막 쓰는 편이에요. 건조를 안 시킨 건 아니고 못 시키는 건데 날씨가 안 좋으면 못 말릴 수도 있고 막 쑤셔 박아서 막 이렇게 하고 막 하는데, MSR에서 그 부분을 되게 이제 수분이 있는 채로 접어서 보관하는 게 안 좋다, 가져와서 뭐 말려서 뭐 이렇게 해라. 제가 그 정도까지 부지런하지 못해서 걷으면은 다음 캠핑에 사용할 때까지 거의 안 열어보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그 seam sealing이 좀 벌어집니다. seam sealing이 삭아서 햇빛에 살 타면 껍질 벗겨듯이 벗겨져요. 그 부분은 방수가 안 되는 거죠. 그 실이 물을 빨아들여요. 이게 또 문제가 텐트 원단이 방수잖아요. 그럼 밖에 물을 안으로 안 들어오게 막아주는 역할을 하죠. 안에 물도 밖으로 못 나가요. 물이 안에서 돌아다니겠죠. 좀 짜증이 나요. MSR에서 관리 요령에 대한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거 한번 시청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 근데 그거는 일반적인 텐트 관리 요령과 크게 다르진 않아요. 잘 건조해주고 다녀오면은 뭐 이렇게 좀 통풍이 되는 데서 말리고 뽀송뽀송한 상태로 다시 패킹해서 보관해라, 그런 내용입니다. 근데 아마 대부분의 분들은 이제 그렇게 하실 거예요. 그럼에도 이 seam sealing 내구성이 조금 떨어진다, 그런 말은 지금도 나오고 있어요. 만약에 중고로 구입한 게 아니고 엘릭서를 사서 여러분이 seam sealing이 벗겨질 때까지 썼어. 그러면 나는 27만원어치는 했다고 생각해요.
솔직히 이미 여러분은 그 MSR 그 엘릭서라는 텐트로 27만원치 이상의 재미는 봤을 거예요 아마. 그리고 또 침실링은 자가 수리가 가능해요. 조금 귀찮은 거지 이걸 아주 제품의 치명적인 단점이라고 보긴 좀 어려워요. 이런 단점을 저도 경험했고 알고 있음에도 추천을 했습니다. 그리고 텐트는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 모토캠핑이라는 장르는 사실 우리가 몸으로 메고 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부피는 제약이 있지만 무게는 그래도 좀 자유롭거든요. 부피를 돈으로 살 수 있다면은 모토캠핑에서 좀 가치 있는 소비긴 해요. 근데 무게를 돈으로 산다, 이거는 모토캠핑에서 뭐 잘 모르겠어요. 그거는 거기에서 얻어지는 이득이 얼마나 큰지. 근데
질문 있어요. 가벼우면 많이 펄럭이거나 아무리 팩을 잘 해도 날아갈 수 있는 위험이 있지 않을까요?
텐트 같은 경우는 풍동실험실에서 구조적으로 외장 어떤 포인트들 해서 이 텐트를 바닥에 더 잘 붙들어 놓을 수 있게 어느 정도 바람까지 버틸 수 있는가 테스트를 해서 출시를 하지. 추가적으로 이야기를 드리자면은 그냥 그 단조팩이라고 강철팩이 있어요. 아주 기본적인 수량만큼은 꼭 가지고 다니시길 바랍니다. 모토캠핑에서는 좀 편해요 그게. 그 다음은 타프. 타프는 필수 장비는 아니에요. 그래도 100만원으로 모토캠핑 장비를 꾸려보려고 하면은 예산이 풍요롭진 않지만 그래도 크게 부족하지도 않거든요. 그래서 타프도 한번 넣어봤습니다. 왜 넣었냐면 타프가 있으면 내 어떤 모토캠핑이 좀 더 쾌적해져요. 다양한 기후에 대한 그런 것도 가능하고, 또 이 비 올 때 캠핑하는 게 좀 재밌거든요. 진짜 그 매력이 있어요. 타프가 있으면은 밖에서 느껴볼 수가 있죠. 아니면 계속 텐트 안에 있어야 되는데. 그리고 햇빛도 좀 가려줄 수 있고, 타프도 뭐 몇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뭐 사각 타프, hexa 타프, 뭐 윙 타프, 팔각형도 나오고 막 다양해요. 기본적으로는 사각, hexa, wing 이 정도만 아시면 돼요. 사각은 말 그대로 그냥 사각형이에요. hexa는 이렇게 뾰족뾰족 뾰족하게 돼가지고 이렇게 펴놓으면 좀 멋있는 거 있어요. 윙 타프는 마름모꼴입니다. 이렇게 한 세 가지 형태가 있는데, 형태는 더 있는데 대표적인 형태가 이 세 가지예요. hexa나 윙 타프는 이제 바람이 좀 더 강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제품이 결국은 주거의 편의성을 끌어올리면 악천후에 약한 경우가 많고, 이제 그게 양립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거를 동시에 두 마리 토끼를 잡았다, 엄청 비싸져요. 그거는 초보자 장비로 추천할 수가 없을 정도 가격. 사각 타프는 그냥 단조롭죠. 펼쳤을 때 그 공간 대비 실제 이 막아주는 그 커버를 하는 범위가 넓어요. 윙 타프나 hexa 타프는 펼쳤을 때 잡아먹는 공간 대비 뭐 비가 들이치거나 햇빛이 쬐거나 이제 그런 공간들이 좀 있는데, 죽는 공간, 그러니까 데드 스페이스들이 좀 있죠. 근데 사각 타프는 그 부분이 그 타프의 형태 중에 가장 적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사각 타프 추천하고 싶습니다. 일단 형태로는 사각 타프, 아 이거 내가 미리한테 옮은 것 같아. <laughs> 크기는 3m가 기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쪽 면의 길이가 3m. 보통 한 두 명이 쓰기에 적당해요. 밑에 뭐 테이블도 놓고 뭐 이렇게 저렇게 하면서 두 명이서 쓰기에 적당합니다. 그리고 제품은 이거는 그냥 제 기호도 따라서 한번 추천을 드려보고 싶어요. DD 타프라고 있어요. 걸 수 있는 포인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접어가지고 쉘터로 쓸 수도 있고 뭐 다양하게 변형이 가능해요. 타프 자료 조금 찾아보시면은 다양한 방법들을 제시해주고 있어요. 내가 이렇게도 써보고 저렇게도 써보고 캠핑의 어떤 재미를 올려줄 수 있는 그런 물건이기 때문에 DD 타프를 한번 추천드려볼게요. 그 다음은 매트를 한번 이야기해볼게요. 잠자리에서 제일 중요한 게 제 생각에는 매트가 오히려 침낭보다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할 수도 있어요. 침낭이 여러분들을 보호는 해준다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 침낭은 내 몸을 외기로부터 정리를 해주는, 분리를 해주는 역할을 해주는 게 침낭이거든요. 외부의 기온으로부터. 근데 침낭이 이만큼의 부피를 가지고 있어. 내가 누웠어요? 그러면 이만큼의 부피 유지되는 게 아니잖아요. 누우면 체중에 의해서 납작해지죠. 바닥에 냉기가 그대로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사실 다운이 따뜻한 거는 바닥 이외의 나머지 부분이지 바닥에 깔린 부분은 효과를 보기가 좀 어려워요. 매트는 발포 매트리스, 에어 매트리스. 그 에어 매트리스 중에서는 펼쳐놓으면 혼자 어느 정도 부풀어 오르는 그런 자충형이 있고, 일반 그냥 공기로 형태를 만드는, 그리고 보온을 위한 충전재, 합성 충전재일 수도 있고 뭐 구스다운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런 충전재가 들어가 있는 타입, 에어의 어떤 베플 구조라든지 뭐 다양한 형태가 존재합니다. 당연히 기술이 올라가면 비싸지는 거고, 구조가 단순하면 좀 가격이 싸지는 거죠. 매트리스 형태에 따른 장단점 말씀드려볼게요. 발포 매트리스 같은 경우는 불에 녹는 거 말고는 파손할 수가 없어요. 찢어질 수도 있어. 근데 찢어지면 그냥 붙여 쓰면 돼요. 테이프로. 어찌됐든 너가 잠을 자게는 해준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바닥에 깔 수는 있어요. 그리고 기능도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고요. 대신 내가 펼쳤을 때 공간 대비 이 접었을 때 부피가 굉장히 커요. 이게 확 줄어들진 않아. 부피에 대한 단점은 있어요. 그리고 에어, 말 그대로 공기죠. 공기로 만든 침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두께도 다양하고, 그리고 접었을 때 굉장히 작아지죠. 어쩔 수 없이 공기니까 펑크에 취약하죠. 펑크가 나면 그냥 현장에서 조치하기가 좀 쉽지 않습니다. 파손에 취약한 거 빼고는 에어 매트리스는 다 장점이에요. 다. 보온도 엄청 잘 되고 접었을 때 부피라든지, 그리고 굉장히 가벼운 제품도 있고요. 자충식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혼자 부풀고 이제 불어주면 되는데, 이제 문제는 발포 매트리스와 에어 매트리스 약간 중간 개념으로 생각하면 돼요. 접었을 때 아주 작아지진 않아요. 왜냐면은 안에 그 스스로 부푸는 폼이 있기 때문에. 근데 또 장점은 뭐냐면은 일반 에어 매트리스에 비해서 꿀렁거림이 좀 적어요. 꿀렁거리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자충도 괜찮은 선택일 수도 있어요. 매트리스는 이제 선택할 때 결국 이제 포인트가 뭐냐면은 단열 지수예요. 단열 지수. 이제 R value라고 하는데, 예전에는 R value 4를 동계형으로 봤는데 지금은 3부터 동계형으로 봅니다. 저희는 모토캠퍼기 때문에, 그리고 초보자이기 때문에 겨울에는 안 간다고 생각을 할게요. 웬만하면 안 갈 거잖아요. 그럼 R value 3 동계형으로 봐보고 이야기를 할게요. 여기서 이제 저는 이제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발포 매트리스예요. 접었을 때 작게 안 접어진다는 거, 대신 파손이 절대 안 된다는 거. 왜 발포 매트리스를 추천드리냐면은 여러분들이 나중에 모토캠핑 좋아, 내가 엄청 재밌어, 오래 할 것 같아, 비싼 장비를 막 사고 있어, 그래도 필요한 게 발포 매트리스예요. 얘는 절대 방출하지 않아요. 무조건 필요해요. 오토바이 좀 장르에 따라 다른데, 만약에 내가 배낭으로 모토캠핑을 가. 근데 배낭으로 모토캠핑 가는 거 추천은 안 드려요. 그래도 조금 더 쉽게 일을 봐봐야겠죠. 그럴 때는 리어 시트에다가 발포 매트리스를 먼저 높이 조절이 가능하니까 좀 적당히 해서 묶고 거기에 배낭을 얹고 타면 어깨 부담이 좀 확실히 줄어듭니다. 배낭으로 모토캠핑 일을 볼 수는 있어요. 모토캠핑 상황이든 뭐 다양한 상황이든 다방면에 쓸모가 많고 신뢰할 수 있는 물건이기 때문에 우선 발포 매트리스를 먼저 사라. 서머레스트의 지라이트 솔이라는 물건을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가격이 지금 한 56,000원 뭐 이렇게 검색이 되는데 R value는 2.6입니다. 우리나라 웬만한 환경에서 그냥 봄 가을까지는 사용이 가능해요. 이게 보면은 양쪽이 색깔이 다른데 한쪽은 은색으로 돼 있어요. 그 부분에 알루미늄 코팅이 돼 있어가지고 일반 발포 매트리스 대비 한 20% 정도 냉기 차단 효과가 있다고 해요.
실제로 보통 발포 매트리스에 비해서 확실히 따뜻해요. 사용할 때 주의할 점이 수입 업체에서 노란색이 바닥으로 그리고 은색이 몸쪽으로 가게 해라 공지를 했습니다. 그렇게 사용하시는 게 맞는 방법이라는 거. 그리고 발포 매트리스는 숨이 죽으면 복원이 안 되는데 저가형 발포 매트리스에 비해서 숨이 좀 훨씬 오래 유지됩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서머레스트의 지라이트 솔이라는 제품을 한번 추천드려보고요. 덩어리 큰 물건 중에서 지금 마지막으로 소개할 물건이 이제 침낭입니다. 침낭. 침낭이 진짜 어려워요. 가격 레인지도 너무 넓고 추위를 많이 타는 사람도 있고 추위를 적게 타는 사람도 있고 금액을 지출할 때 본인이 생각하는 가치관이 또 다 다르잖아요. 우선 그래도 침낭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제품을 추천 안 하더라도 어떤 어떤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라, 이제 그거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저는 늦봄부터 초가을까지는 여름 침낭을 쓰는데 사각형 합성 충전재 침낭을 씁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땀을 나도 막 빨 수 있어요. 그냥 이게 좀 오염이 돼도 그냥 세탁기 놓고 그냥 돌려버려도 되고, 지퍼가 달려가지고 이렇게 완전히 열리는 그런 형태의 침낭이 있어요. 그냥 이불처럼 쓸 수 있는데 그냥 뭐 담요로 써도 되고 어떻게 사용해도 되니까. 그리고 가격이 싸요. 이거는 뭐 싸게는 뭐 2만원부터 시작해요. 지금 정도 시즌이면은 이거를 추천드릴게요. 브랜드도 상관없어요. 아, 이게 진짜 어려운데 초보자가 겨울에 모토 캠핑을 한다, 이거는 그냥 상황상 확률이 좀 낮다라고 보니까, 그리고 겨울 장비는 좀 비싸요. 그러니까 그냥 빼고 이야기할게요. 충전량 기준 600g. 내가 좀 추위를 많이 탄다 그럼 그램수를 올리고, 좀 추위를 난 덜 탄다 그럼 좀 그램수를 낮추세요. 일단 구스다운 침낭을 사세요. 페더와 다운의 비중 9대1 정도 봅니다. 9대1. 검증된 업체에 구스다운은 그냥 좋은 돈을 투자해서 좋은 걸 사시면 되는데, 보통 필파워는 이 정도 되면 한 800 이상 나올 겁니다. 그리고 구스다운 충전량의 기준은 600g 이 정도 기준 잡고 가시면 돼요. 저 개인적으로는 뭐 몽벨, 페더드 프렌즈, 뭐 랩, 그리고 뭐 웨스트 마운티니어링, 뭐 예티, 뭐 발란드레, 요즘 뭐 쿠뮬러스, 다양한 뭐 브랜드가 있죠. 뭐 국산 침낭들도 물론 있고요. 마모트 침낭 괜찮아요. 마운틴 하드웨어도 침낭 괜찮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침낭이 안타깝게도 이제 외국 회사들이죠. 외국 회사들. 저는 이제 국산 침낭을 지금 언급을 못 드렸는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국산 침낭을 안 써봤어요. 그래서 이제 추천을 못 드리겠어요. 지금 말씀드린 다른 수입 침낭들 대부분 제가 경험을 해봤습니다. 몽벨 같은 경우는 제가 필드 테스터 활동도 했어요. 침낭이나 다운 제품들에 대해서 필드 테스터를 하니까 그 다운 제품들에 대한 뭐 논문이라든지 그런 공부를 좀 되게 많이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방금 제가 말씀드린 그 제품들 구매해서 고르면 크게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더 이제 좀 깊게 들어가서 좀 추천드리자면, 나는 잘 때 잠꼬대가 심하다 이런 분들은 몽벨 사세요. 몽벨은 침낭 자체가 스트레치 기능이 있어요. 미라처럼 생긴 머미형 침낭 안에 들어가면 굉장히 답답함을 느껴요, 사람들이. 그 몽벨 침낭은 안에서 어느 정도 활동이 가능합니다. 그러면은 뭐 드림캐쳐나 뭐 이런 것도 스트레치가 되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드림캐쳐 제가 알기로 그 마운틴 이퀴프먼트예요. 오리털이에요. 거위털이 아니고. 그러니까 그냥 몽벨 사세요. 일본 브랜드예요. <laughs> 뭐 알아서 하세요. 다른 침낭에서 좀 추천을 드리자면은 저는 마모트랑 페더드 프렌즈 이 두 가지 제품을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마모트가 국내에서 블랙야크, 그러니까 동진레저죠. 정식으로 진행하는 업체들이 뭐 많지만 되게 대형 업체에서 진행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AS나 이런 게 좀 편해요. 제품 성능이 엄청 좋아요. 진짜 가격은 좀 있는데 검증된 물건이다. 웬만한 겨울까지도 다 버팁니다. 가볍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다운 프루프라고 하는데 침낭이 이제 겉감, 같은 양의 충전재, 같은 등급의 충전재가 충전이 됐을 때 방수가 되는 침낭이 더 따뜻합니다. 방수가 되는 침낭은 공기가 더 안 돌겠죠. 근데 같은 부피인데 얘는 그냥 뭐 방수 기능은 없어. 발수 정도만 돼. 이제 단점이 있죠. 그리고 침낭의 다운이라는 거는 수분에 굉장히 취약합니다. 젖으면 심한 경우 한 60%까지 보온력을 상실해요. 그러다 보니까 방수 겉감으로 된 침낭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또 하나, 페더드 프렌즈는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브랜드이기도 하고 실제로 필드에서 가장 많은 빈도로 사용하고 있는 침낭이기도 해서 제가 써보니까 일반 동급 비슷한 스펙이라고 발표를 하면 얘가 조금 더 따뜻한 것 같아요. 실제로 미국의 아웃도어 기어 랩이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long-term으로 제품들을 테스트를 한 자료들이 있습니다. 거기에서도 비슷한 언급이 나옵니다. 페더드 프렌즈가 그 부분에서는 신뢰도를 확보하고 있다. 그리고 저는 또 그 로고가 좀 이뻐요. 로고가 좀 마음에 들어서. 그럼 이제 침낭 뭐 사이즈나 이런 게 뭐 있어요. 지퍼 방향 물론 중요하고, 오른손잡이냐 왼손잡이냐에 따라서, 그리고 다운이 들어있는 격실, 칸, 배플이라고 하는데 그 배플의 구조라든지 봉제 방식, 뭐 열로 접착을 했냐, 일반 봉제를 박았냐, 사다리꼴 구조냐, 눌려있는 구조냐, 그런 거에 따라서 같은 스펙이라고 하더라도 보온력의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요. 우리가 그 봉제를 하면 거기가 눌려서 이렇게 얇아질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거기 이제 콜드 스팟, 이게 냉점이라고 하는데 거기로 냉기가 좀 많이 들어오거든요. 그런 거에 효과적으로 대응이 되어 있는 물건들, 그런 물건들이 좀 좋습니다. 이제 가을, 겨울 막 이렇게 넘어가면은 충전량이 많아지잖아요. 합성 충전재 침낭을 썼다 그러면은 텐트보다 더 커요, 침낭이. 그러니까 힘들죠. 방수 겉감 침낭의 단점이 뭐냐면은 공기가 잘 안 빠져나가다 보니까 접을 때 잘 안 접혀요. 막 이게 빵빵해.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패킹을 하냐면 뒤집어서 패킹하세요. 그런 또 요령이 있을 수 있고, 그리고 본인의 키보다 최소 20cm 이상 큰 침낭을 사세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몽벨의 어떤 스트레치 되는 제품들 이런 거 아니면 침낭에서 온전히 이렇게 지퍼를 잠그고 잔다는 게 뭐 굉장히 답답함을 느끼실 수도 있어요. 이제 추가적으로 이게 있어도 캠핑을 갈 수 있고 모토캠핑을 갈 수 있고 없어도 모토캠핑을 갈 수는 있지만 이게 있으면 좀 더 캠핑을 쾌적하게 해드릴 물건들 이야기를 해볼게요. 테이블이랑 의자입니다. 테이블이랑 의자. 없으면 <laughs> 그냥 바닥에 앉아서 뭐 먹을 수는 있죠. 뭘 하는 게 불가능하진 않지만 그래도 있는 게 훨씬 편하겠죠. 테이블은 스노우라인의 큐브 테이블이라는 게 있어요. 그 6판짜리가 있는데 일단 그거를 좀 추천드려 볼게요. 10만원 왔다 갔다 할 겁니다. 그게 작게도 접히는데 그 조립해 놓으면은 그 테이블의 기능으로서 쓰기가 되게 편해요. 다양한 액세서리들이 있어서 확장성이 좋습니다. 그리고 의자는 뭐 다른 거 필요 없고 그냥 헬리녹스 사시면 됩니다. 뭐 이것저것 저도 써봤는데 헬리녹스만한 거를 못 봤어요. 실제 AS도 굉장히 편하고 의자는 헬리녹스 거 원하시는 거 그 중에서 골라서 사시면 됩니다. 이것도 한 10만원 전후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스토브, 뭐 밥 먹어야 되니까 스토브, 코펠 뭐 이런 것들 있겠지만 알아서 <laughs> 사시면 뭐 아무 데서나 사셔도 되니까. 이제 또 캠핑 갔을 때 꼭 요긴하게 쓰는 물건들 몇 개 있어요. 하나는 슬리퍼. 모토캠핑에서 슬리퍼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여러분의 캠핑의 질을 한 단계 높여줄 수 있어요.
진짜 마른 수건이나 뭐 물티슈 이것도 뭐 굉장히 중요하죠. 또 랜턴들, 조명들 이런 거가 또 굉장히 중요합니다. 조명은 크레모어 많이 쓰는데 사이즈나 형태는 한번 골라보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모토캠핑보다 백패킹이나 이제 그런 걸 좀 오래 했었어서 그거를 해보려는 주변 지인들이 이제 시작하면은 이제 그 친구들한테 이야기를 해요. 카드 한도가 얼마냐? 네가 이 취미 얼마를 쓸 수 있냐? 근데 또 그것보다 사실 더 중요한 거는 내가 어느 정도까지 불편을 감수할 수 있냐. 내가 밖에 나가는 거는 편하려고 나가는 건 아니잖아요, 솔직히. 내가 불편을 감수할 수 있는 양이 많으면 많을수록 여러분은 적은 예산으로 캠핑을 시작할 수 있어요. 근데 내가 아, 나는 불편한 거 싫어, 그냥 펜션 가세요. 네, 그냥 모토캠핑 하지 마시고 <laughs> 아니, 게스트하우스 좋고, 모토캠핑은 기본적으로 불편함에서 오는 그런 맛이 있어요. 편하려고 하면 좀 안 맞고 예산도 오히려 그쪽이 싸요. 그냥 그 모토캠핑 그 불편함에서 오는, 아, 내가 정말 한바탕 구르고 나면은 내가 정말 편한 세상에서 살고 있었구나, 내가 활동하는 사회에 돌아가서 만만해져요. 밖에서 구르면 <laughs> 엄청 힘들면 내가 거기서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얻고 와. 차라리 제 생각에는 불편을 감수하고 예산을 줄여가지고 필수 장비들만 세팅이 되면 일단 시작을 해라. 나가면 필요한 게 느껴집니다. 그럼 그때 그 목적에 맞게 구매를 하면 이제 중복 지출도 없고 돈도 아낄 수 있어요. 근데 시작하기 전에 내가 상상력으로 물건을 막 고르다 보면 그 중에서 이제 불용품이 나오고 손실이 발생하는 거죠. 그런 부분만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모토캠핑에 대한 장비 이야기를 이렇게 해봤는데 모토캠핑을 시작하시려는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흔적을 보면 사실 기분이 좀 안 좋습니다. 쓰레기 봉지일 수도 있고 불을 피웠던 흔적일 수도 있고, 이제 시작하시려는 분들도 내가 남긴 흔적이 아니더라도 내가 그곳에 머물렀으면 그것까지도 조금 이렇게 정리해서 나오실 수 있는 어떤 소양, 그 정도는 조금 발휘해 주시면 좀 더 나은 단계로 조금 더 사람들이 바라보는 시선도 좀 좋아지지 않을까, 기존의 모토캠핑을 즐기고 있는 사람으로서 이렇게 좀 부탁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시작하기로 마음 먹으신 분은 하루라도 빨리 시작해 보시고요. 추가적으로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또 제 지식이 닿는 한으로 피드백을 좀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이제 도움이 되셨으면은 구독이나 뭐 이렇게 좀 많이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즐거운 영상, 또 재밌는 영상, 도움을 드릴 수 있을 만한 유익한 영상, 이제 그런 걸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더스티노 부릉부릉.
이게 제가 봤을 때 매트리스가 가장 중요할 수 있는 대상이 커플일 수 있지 않을까.
아, 커플들은 무조건 발포 매트리스 써야 돼. 터질 수도 있으니까.
그래. <laughs>